안녕하십니까. 이번 동영상은 이제 그 불법 집회, 폭력으로 얼룩진 민노총 집회, 그게 그 현행범으로 이제 열한 명이 체포가 됐는데, 이 자들을 그 엄단하고, 엄단하고, 그 다음에 그 민노총 양경수 위원장도 구속 수사해라, 이런 이제 그 주장입니다. 어제요, 제가 계속 이제 광화문에 있었거든요. 민노총 집회는 직접 봤어요. 제가 와이티엔 끝나고 이제 이거 채널A 때문에 가니까 사람이 없어요. 민노총이 그렇게 뻥치는 총동원했는데 십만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만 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원래 만 칠천 노가 삼십만이라고 뻥치니까 민주당이 만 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차도 평소보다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이렇게 소수로 고립이 되면요, 오히려 이제 이거 과격해지고 폭력적으로 바뀝니다. 옛날에 진짜 뭐 촛불 막 자발적으로 박근혜 탄핵할 때 자발적으로 그때 막 태극기 촛불 나오고, 이때는요 막 수십만이 나오고 진짜 그런 그럴 수도 없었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그 폭력이 없어요. 왜? 워낙 많은 사람이 너무 감동의 물결 그 자체니까 폭력이 없죠. 근데 집회 총동은 아무래도 이게 그 사람들이 안 오니까, 특히 일반 국민이 아무도 참여 안 하니까 쪼그라들어서 이게 집회가 만 명이 안 된단 말이에요, 민노총. 그러니까 이제 이거 폭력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폭력적으로. 지금 어디 그 보면 민노총에 참여했던 뭐 이자들 나중에 민주당하고 합류했지만 시간차로 합류한 거예요. 이자들이요, 어제 그 오후 네 시 오 분경에 네 시 오 분 어제 그 광화문, 광화문 시청 네 시 오 분에 그 폭력 경찰 물러나라 이러면서 이게 그 경찰을요 완전히 뭐 밀고 때리고, 그다음에 경찰차를 부숴버리고 이런 게 난동을 부린 민노총 이자들이 그 열한 명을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 이걸 현행범 체포랍니다. 우리 법에 보면 이제 그 긴급 체포하고 현행범 체포가 있는데요. 긴급 체포는 이제 뭐냐 하면 살인이나 강도처럼 아주 중한 범죄 있잖아요. 무거운 죄. 이런 자들은 이제 그 도망갈 염려가 많으니까 누구든지 그 긴급 체포를 할 수 있거든요. 그건 중한 범죄고, 현행범 체포란 거는 이제 뭐냐 하면 현재 범행 중에 있는 사람, 지금 현재 범행 중에 있거나 범행 직후인 자, 이게 그 현행범인이에요. 현행범. 지금 현재 범행 중이거나 범행 직후인 자. 그 다음에 그 또 이게 그 지금 쫓기고 있는 자, 뭐 예를 들어 누가 경찰이 막 쫓아가는데 누가 서라 서라 하는데 안 서고 도망가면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게 다 현행범이에요.
그러니까 어제 그 민노총 이자들이 경찰을 때리 패고 직후니까, 범행 직후니까 그 자리에서 이게 그 현행범으로 체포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사십팔 시간 동안 체포하고 심하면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아니면 이제 풀어주고 뭐 이렇게 일단 사십팔 시간 동안 이제 현행범으로 체포해 놨는 거예요. 저는 이자들에게 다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이자들이 폭력경찰 물러가라는데, 아니 요즘 이게 폭력경찰이 어디 있습니까? 평화적인 집회에는 철저하게 보호해주더라고. 너무 보호해줘. 말도 안 되는 집회도 보호해줘. 평화적인 집회는. 요즘 이게 폭력경찰이 어디 있습니까? 옛날에 우리 진짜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뭐 최루탄 쏘고 막 화염병 던지고 그때는 이게 진짜 막 백골단이 녹아 막 채, 백골단이라고 있었거든요. 체포조. 이래가지고 이게 막 엄청났어요. 요즘은 이게 그런 경찰이 없습니다. 요즘에 폭력 경찰이 어디 있냐고. 이 민노총 이자들이 차선을 두 개만 이게 하면 반대쪽은 차선해야 되는데 다 점거해버리니까 그럼 이게 정리를 해, 질서 정리. 원래 집회할 때 다 이게 그 경찰하고 협의해서 다 이게 그 행진 범위나 정해졌는데 이걸 어기니까 경찰이 그럼 질서 유지를 시켜야 교통도 통제가 되잖아요. 그랬더니 막 그냥 경찰한테 돌진해가지고 부수고 때리고 이런 난동을 부린 이게 열한 명이 현행범 체포됐으니까 이자들은 신속하게 구속영장을 청구해라. 이걸 첫째 촉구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양경수 위원장 어렵게 구속해야 됩니다. 주, 집회 책임자는 양경수 위원장이에요. 이자는 누구냐? 이자는 저는 이게 이석기하고 이재명의 그 공범 배후라 봅니다. 잔당이라 봐요. 원래요, 이재명이가, 이재명이가 이제 이천십 년에 성남시장이 될 때 그때 경기동부연합하고 이제 그 후보 단일화가 됐잖아요. 그때 우리 전에 다 방송했지 않습니까? 경기동부연합 한때 이천십 년에 그때 그 선거 단일화 해가지고 그때 김미 후보가 뭐 우리 경기동부연합 우리 그 있잖아요. 진보당 자꾸 밖에 통진당 뭐 지금 진보당 계속 이게 바뀌잖아요. 거기에 그 단일화가 이재명이가 이제 막 이권도 주고 막 그때 논란이 많았잖아요. 그 라인이 정진상이하고 김현지 라인이란 말이에요. 김현지하고 정진상이가 경기동부연합하고 이게 연결돼 있는 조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싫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이하고 이제 이석기가 한 몸인 거예요. 한 몸동속인 거야. 단합해가 이게 단일화해서 이게 정권을 성남시장을 됐으니까.
그 잔당이 바로 이게 지금 민노총 위원장 양경수란 말이에요. 양경수. 이 자가 민노총 위원장 중에 최초로 연임을 한, 최초로 연임한 민노총 위원장이더라고. 보니까 칠십육 년생이던데, 나이도 보니까 아주 저보다 한참 어리던데, 최초로 민노총 위원장을 연임했는데, 이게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잔당이란 말이에요. 거기 공범이 배우가 이게 이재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그 이 양경수가 폭력의 총책임자입니까? 지금 안 그래도 검찰, 경찰이 양경수 소환해서 뭐 검토한다 구속 이러니까 이 경찰을 폭력으로 난동 부린 이 총책임자가 양경수 아닙니까? 이자를, 이자를 빨리 구속수사해라 이렇게 촉구합니다. 이석기 이재명의 잔당 공범 배우 이 양경수 민노총 위원장을 구속수사해라 이 말입니다. 이 민노총이요, 얼마 전에 그 수원에 우리 법원에 일 심이 나왔지 않습니까? 석관호, 석모씨라고 나오죠. 저 한 명 주범의 이름을 깠지 않습니까? 민노총 간첩단 우리 그 이름을 이게 그 공개 십오 년을 십오 년을 받았지 않습니까? 석관호 이분이 그 십오 년을 민노총 간첩단 이렇게 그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나머지 나머지 두 분도 이게 그 칠 년, 두 명도 칠 년, 오 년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받은 거예요. 받은 거예요. 한마디로 이게 그 간첩들에 의해서 장악당해가지고 움직이는 이런 데 그 조직이 바로 이게 그 민노총 이런 게 조직이 간첩들에 의해서 장악돼서 움직이는 이걸 이게 그 민노총이고, 어제 이재명이는 민노총이 네 시 하면 우리가 여섯 시에서 그걸 이용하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연합해가지고 간첩이 지배하는 민노총과 민주당 이재명이가 연합 어제 그 집회를 한 거 아닙니까? 한 거 아닙니까? 실제 그 이재명이가 진보당 세 명, 종북 세 명을 이렇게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준 거 아닙니까? 비례위성정당 만들어서 세 명을 만들어준 거 아닙니까? 실제 저는 어제 그 민노총 완전히 그 폭력 이 사태를 보고요, 이 자들이 어디서 그 간첩 세 명이 중형을 처벌되니까 이제 그걸 규탄한다고 몇 명 되지도 않으면서 모여가지고 집회를 불법하다가 경찰을 열한 명이나 그 폭력을 해서 현행범으로 체포돼버린 이런 이제 엄청난 사건이 어제 그 벌어졌던 이런 상황입니다. 이거를 이게 그 뿌리부터 뽑아야 돼요.
뿌리부터 뽑아야 돼요. 이런데 그 민노총, 이런데 그 불법 집회는요, 초창기 초전에 가장 무관용의 원칙으로 초전에 가장 법정 최고로 엄하게 처벌해야 앞으로 이게 폭력이 재발 안 합니다. 이거를 그냥 아이고 뭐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가볍게 솜방망이 처벌하면요, 그 폭력은 계속 커지는 겁니다. 커지는 거예요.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될 때도 바늘 도둑일 때 엄하게 처벌하면요, 소도둑까지 못 갑니다. 근데 자꾸 솜방망이 이렇게 하니까 하니까 이제 그 이게 계속 커지는 거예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정말 그 저는 심각한 그 불법 폭력 집회가 있었고요. 어제 그 현행범으로 체포된 열한 명은 당연히 이제 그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엄하게 그 일벌백계로 무관용의 원칙으로 처벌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양경수 위원장, 동부, 경기 동부연합의 그 꼭두각시 양경수 위원장, 이것도 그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책임자로 엄하게 처벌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로 이제 그 이런 간첩단까지 터진 간첩단 사건이 바로 터졌잖아요. 며칠 전에 선고돼가지고 이런 간첩 조직이 지배하는 북한의 지령에서 움직이는 이런 민노총하고 손을 잡고 사실상 손을 잡고 간첩들의 숙주 노릇을 하는 이게 이재명 민주당 아닙니까? 간첩들의 숙주 노릇을 하는 게 왜? 그게 진보당 세 명을 국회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정지상 김현지 통해서 경기동부연합하고 이게 손잡으면서 민노총하고 이게 손잡고 정권 퇴진운동하는 이 간첩들의 숙주 민주당하고 이게 이재명까지 우리 국민이 심판해야 된다. 이런 데 주장입니다. 어제 그 민노총의 불법 집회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세 가지 제 요구사항. 어제 직접 폭력을 휘두른 열한 명은 구속영장을 청구해라. 두 번째, 그 다음에 어제 집회를 총괄 지휘한 이재명, 이석기의 잔당 꼭두각시 양경수 위원장도 구속 수사해라. 세 번째, 이런 데 그 간첩단 내 숙주 노릇을 한 이런 데 이재명 민주당도 정치적으로는 엄정하게 우리가 심판해야 되겠다. 심판해야 되겠다. 이런 데 그 세 가지 요구요. 앞으로 그 불법 평화적인 집회야 보장돼야 되지만 이런 데 그 불법 폭력 시위는 엄단에 처해야 된다. 엄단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